가운데 저. 자, 이제 둘밖에 없다. 좁혀져야 돼.
같이 올려서 해, 올려서.
오케이.
굴려준다, 굴려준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야, 소정 거기서 올라가면서 때리라고 해야지. 승우 나가. 승우 나가.
희성이 내려. 현수, 현수 너가 오른쪽이잖아.
야, 길게, 길게. 유건 나가.
권유라 봐봐, 거기 있으니까 내려서부터. 권율,
시현 컨트롤을 해.
권율아 먼저 올려있으니까 그 공간 먹잖아.
유건아, 유건아, 이제 수비해줘야 돼. 너 뒤로 내려와.
권율 등져.
23번, 아니 37번 잡아. 에이.
사이드 벌려. Hey hey 벌려. 주 hey go 앞으로.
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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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우 와줘, 승우 와줘, 승우 와줘.
자신있게, 자신있게.
오케이. 서 있어, 서 있어, 로이야. Good, 해봐. 앞으로. 공간.
괜찮아. 현수 바짝.
소정, 소정. 에이. 슈팅 못 때리게, 슈팅, 슈팅 못 때리게.
권율 턴.
로이야, 로이야. 그럴 때는 소정이한테 주고 뛰면 돼.
권율 그때 너가 잘하는 거 하면 되잖아.
그럼 빈 공간.
파이팅.
유건 서져. 로이도 거기 혼자 왜 있나 지금 수비인데 안으로 들어가야지.
감사합니다.
승우야, 소정이 옆으로 가. 로이야 뒤에.
잘했어, 잘했어. 이성아 잘한 거야.
한 번에 그거 벗겨지지 말라니까.
Good. 마무리 잘했어.
대화를 해야지, 대화를.
권율아 좁히자.
대화를 해.
저기 좀 해. 현수 너가 갈 준비해야지. 준미야 안쪽 잡아.
아니, 봐봐, 지금 생각을 해봐. 그 시원아 거기 있잖아.
그래 못 주겠어.
그럼 너가 킥 때리면 되잖아.
내려.
소정아, 네가 올리고 뛰는 것만 하지 말고
Good. 네, 더 내려. 권율아 내리라고. 그거 혼자 뭐 할 거야.
예, 길게. Good! 나가!
킥, 킥.
내가 잡아돼. 소정이 go go!
권율.
Good!
아, 권율아 기다리지 마.
아, 컨트롤 이거! 승우야 여기, 승우야 여기.
Good.
사이드 패스.
Nice 연결. 야!
승우야 여기, 승우야 여기.
나이스 연결!
승우야 여기, 승우야 여기.
나이스 연결!
다시 해, 다시.
분위기 올려!
일단
현수, 희성아, 나이스 패스!
100점!
아, good.
조희성! 100점!
와, 패스 기가 막혔다.
어우, 씨, 뭐야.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안 되는 거 억지로 때리지 마. 로이 라인에 있다가
야, 준민아, 더 좁혀, 더 좁혀.
와, 이거 뭐지?
나가. 로이 빨리 나가.
헤이, 헤이!
오케이, 해봐.
가져가! 가져가! 아이, 급해. 했다. 그렇지,
오, 나이스!
친구들 안쪽부터
어우, 소름 돋아.
Good!
소름 돋았어.
좁히자, 좁히자.
이거 아직 안 끝났어.
정민, 준민이 잡지 말고.
초반이야. 끝까지 해. 해. 오케이, 나가야지.
한 번에.
둘 다 보고 있나?
에이, 사이드, 사이드.
빨리 나가, 전력으로.
괜찮아, 승민아. 한 번에 파울 먹지 마, 파울하지 마. 그렇지. 가져가! 가져가! 그래, 속도 살려서 해! 옆에, 그렇지! 헤이, 파울! 아.
에이, 길게 길게. 유건 나가, 유건 나가.
건율, good!
아니 왜 백으로 안 가냐.
태혁, 한 번에. 그렇지, good. 건율아, 너 거야! 했어! 맞자!
집중, 집중. 오케이, 로이 앞으로, 앞으로 해.
좋아, 좋아, 좋아. 헤이, 건율, 건율, 같이 뛰어줘야지, 건율아.
Good. 헤이, 우리 거잖아. 시연아, 자신 있게 해라.
내려, 건율!
Go! Go! 오케이, 해!
또, 한 번에.
아, 유건아, 그 태클이 아니고 끝까지 다.
야, 방금 뭐 한 거야?
승민아, 또. 이게 중요하다고, 자꾸.
야, 시연, 시연 이러고 있어? 앞에서 유건아 앞에.
헤이! 건율! 헤이, 2대1! 가져가!
아, 걷어내네 밖으로 이거.
오!
안쪽부터, 안쪽부터 따라가.
빠르다! 헤이! 그래! 헤이, 반대! 그렇지, 마무리!
또 나가야 돼. 유건 나가야지. 에이, 로이 나오고. 오케이, 로이 거, 로이 거. 밀지 말고, 밀지 말고 기다려, 기다려.
다시 뒤에, 뒤에! 준민이가, 헤이, 파울! 파울, 파울! 에이, 준민이가 차, 준민이.
잘했어, 내려가, 내려가. 잘했어, 내려가.
주민아, 심호흡 한번 하고.
준민이 한번 차자, 준민이. 준민이가 차. 현수야! 사이드!
이거 골 봐.
준민이 한번 차.
기다려.
주민아, 심호흡하고 발등으로.
골대 옆에, 골대 옆에!
잡아야 돼.
민아, 심호흡, 심호흡.
타이트하게 막아.
공만 봐, 공만 봐. 그렇지, good. 아, 좋은데. 그렇지. 준민 공만 봐, 공만 봐. 그렇지, good. 아, 좋은데. 그렇지. 준민 잘 찼어. 잘 찼어.
나이스.
어, 코너. 아, 1번, 1번. 희성, 희성.
아, 로이야, 로이야, 너가 6번 가운데 가. 6번 가운데. 오케이.
여기잖아. 현수 여기잖아. 씨.
쳐, 해봐.
답이었는데.
해, 앞으로. Good. 해, 로이 해. 돌아서서. 해, 손.
해, 빨리 해.
민구, 민구. 해봐, 소정이 해봐.
임현수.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소정이 좋아. 헤이, 헤이, 헤이.
야, 준민아, 해, 받아. 준민아, 사이드 받아. 받아, 받아.
시현이 나가.
해, 해, 온다. 해.
시현이 나가, 빨리. 유건이 가운데, 유건이 가운데.
아, 더 빨리 줘야 돼.
에이, 손.
승민! 상하이지 빨리 해, 빨리! 알겠냐고!
로이야. 헤이, 19번 앞에서.
야, 앞에 13번, 7번. 승민, 가만히 있지 말고. 해, 가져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승호 쳐줘. 시현이 쳐줘, 시현이 쳐줘. 오케이, 로이 나이스. 돌아서 나이스. 소정이 보고.
나이스 컷!
유건이 움직여.
승민 바짝! 좋아, good!
야, 유건아, 유건아, 보고 서 있지 말고 계속 사이에서 달라고 해.
우리 거야, 해! 천천히 호흡하자, 승민, 호흡! 현재 안쪽으로 좀만 좁히자.
유건, 유건, 37번 뒤에서. 아,
희성 상황이지! 우리 거, 우리 거, good! 해! 건율 던져, 승민!
네, 앞으로. 해, 김.
괜찮냐고 물어봐.
야, 괜찮아, 로이야. 그냥 뛰어. 그냥 지원 멀리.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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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정아.
아, 파울이구나.
좁혀, 좁혀, 가운데로.
희성아, 넘기면 안 돼, 그렇지.
가운데로 이동, 봐봐.
됐어, 여유.
현수 잡아.
내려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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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현수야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야, 유건아, 너 앞에로 나와.
높게 높게.
앞으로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오라고.
준민 희성 세컨 볼.
더 나와. 에이, go! 나와! Go! 앞으로!
때려라. 아.
어, 이거.
자, 내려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복귀하자, 수비해.
나이스 패스. 좁히자 좁히자 좁히자.
시원아, 너가 라인에 놓고 차 그냥.
아, 하프 잡아 하프 잡아.
야, 소정아, 빨리 올라와.
야, 하프 잡아.
왜 내리고 있어?
킥이야.
시원이가 킥한다니까, 이제.
현수야, 수비도.
내려 내려 내려.
승우도 앞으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소정이 주면 되겠다.
좁혀 좁혀. 건율아 안으로 좁혀.
주면 되겠어. 주면.
주면 건율이 건율이.
그래. 에이, 앞으로!
아이 현수야 너가 가는 거 아니잖아. 오건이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앞으로! 보고!
빨리 와.
Good pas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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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허벅지 맞아. 아니, 허벅지 맞.
야 빨리 받아. 빨리 빨리 줘.
빨리 해, 빨리.
희성아.
야, 아니.
그렇지. 에이 1대1 1대1 해. 아
야, 안 싸우니, 시현아.
건율 턴. 그렇지.
너, 시현아, 일로 와.
다시. 그렇지. 마무리. 나이스 패스. 헤이 반대 3자.
서 있어. 승우, 반칙하지 마. 서 있어. 오케이. 압박.
헤이 뒤에 없다. 오케이 good. 왼발.
Nice, nice.
야 얘들아 집중 하나만 해보자. 집중. 아 하나만 더 해보자. 뒤에 살려야 돼. 하프 잡아 하프 잡아
야, 이제 절반 남아서 절반.
에이, 김영우. 1점 차인데 질 거야?
하프 잡아.
어?
건율 내렸다가 내렸다가. 헤이 한 번에 먹지마 먹지마.
이거 하면 되겠다.
따라가. 그렇지.
시현.
천천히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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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 건율 등져.
사장님, 심판쌤, 레프리쌤, 키퍼 좀 교체할게요.
준민아 준민아 더 내려서 잡아.
시현, 키퍼.
현수야. 말이 없어, 말이 또.
승우야, 나와. 승우 나와. 야, 저기 뭐야. 유건! 유건아, 뒤에. 주원이 나가. 로이랑 같이 공격해. 유건아, 볼 잡으면 나가면 돼. 시원. 가운데야, 한가운데. 소정! 둘이서 수비. 유건이랑 둘이서라고.
시현아, 시현아. 골대, 골대. 오케이, 집중해.
스톱.
에이, 연결. Good, 해봐. 에이,
에이.
아니, 아.
반대. 헤이, 승민 반대 전환.
나가라. 이거 나가자.
그렇지.
시원이 나가. 나와. 오케이, 괜찮아.
안돼. 괜찮냐고 해.
아, 많이 세게 맞았다.
괜찮냐고 물어봐, 현수.
놀랬다, 놀랬어.
권유라, 잘하고 있어. 그렇게 치고 나가지고 치고 가. 너 달리기 빨라, 알았어?
현수, 팔 풀고 긴장하지 말고. 또 왜 이렇게 긴장하는 얼굴이야? 어? 얘기 안 하잖아.
시원이 화이팅!
드롭볼.
저희한테 패스 줘요, 저희한테. 우리 거야, 우리 거. 내려, 내려.
뒤로 가!
홍태형 뒤로 가. 더 뒤로 가.
여기 차줘. 골대 차줘. 골대 차줘.
아,
오케이, 앞에서 하자. 야, 주원이 왼쪽.
오케이, 출발.
주원이 왼쪽.
헤이!
야, 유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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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건.
아이, 잘했어,
유건아.
현수 나이스.
잘했어.
그냥 나가지 마. 여기 사람 있잖아.
태형 good.
너 왼쪽.
그렇지, 얘기해, 얘기.
주원아, 라인으로.
그래, 너도 이야기해줘, 준민아, 승민아.
이제 드로잉이잖아.
너네가 이야기해줘야 돼.
라인으로 시원이 접근.
좋아, 좋아. 말해, 말해.
시원이 접근. 앞에서. 수비 앞에.
그럼 말을 더 잘해야 돼.
다리 뛰지 마. 에이, 싸워! Go!
희성아, 머리, 머리.
오케이, 사람 잡아, 사람! 빈 사람! 오케이, 이거!
논스톱.
못 돌게.
그렇지.
와, 유건이 빨리 가야 돼.
2대1.
에이, 에이, 안돼, 안돼, 가져가, 너가 가져가, 가져가.
유건이 빨리 가. 나와, 유건이 나와. 유건이 나와야지. 유건이 나와야지. 한 번에 먹지 마. 뛴다.
그래. 에이, 파.
어우.
준민이 차. 준민이가 차. 현수야 올려, 현수 올려. 준민이 차라 해, 준민이가 차라 해. 아, 현수 그래, 너 차봐.
에이, 에이, 유건, 너, 역사요.
그래, 너 차.
주민이가 뒤에 막아줘.
나 봐, 나.
Hey, far post 먼저. 그렇지, 이성아, 그쪽.
오케이, 스톱.
각이 더 좋네, 그래.
일로 와. 더 나와. 더 나오라고. 더 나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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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둘이 붙어. 둘이 붙으라고. 오케이.
준비 세컨 볼 준비. 좋다.
오케이, go! 나가! 오케이.
준비 세컨 볼 준비. 좋다.
오케이, go! 나가! 아니, 안 들어갔어.
골, 골, 골.
아니, 안 들어갔다고.
골, 골, 골. 잘했어, 에이, 좋아.
아, 밖에 맞았다고.
골, 골, 오케이.
야. 근데 그걸 골이라 인정해놓고 인플레이 상황에서.
야, 소정아, 네가 차라. 네가 차라고. 오케이, 소정이 누나 줘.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공격.
에이, 건율!
오케이, 잘 잡아.
야, 승민 뒷공간 안 볼래? 어? 현수 너 거다.
주원아 나와.
1대1이다. 반대.
주원아 먹지 마. 오케이, 소정이 돌아서.
야, 왜 안 뛰어들어가 이성아!
오케이, good, good. 헤이, 집중, 로이. 주고 소정이 주면 돼.
반대.
왜 나가자, 주원. 오케이, 해서.
턴. 그치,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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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
주고, 헤이, 3자!
이거.
반대! 아!
주원아 가야 돼. 가야 된다고.
살렸어, 살렸어.
아, 건율, 오늘 준민이 날이 아니네.
오케이, 시원이 나가. 오케이, go! Good! 오케이.
준민아, 그런 거 기회가 몇 번이야. 살려줘야지. 내려, 내려!
아, 친구들 걸을 시간이 없어요.
현수 좁혀!
로이! 로이 거!
한 번에 막지 마!
앞에 주고! Good! 해봐! 길어, 길어. 오케이, 거기서 못 나오게. 거기서 못 나오게.
헤이, 가.
유건, 소정 예상해. 유건이 와, 유건이 와, 유건이 와.
아, 너 집중.
소정이 거, 소정이 거, 소정이 거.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끝까지.
헤이, 일단. 승민아, 공만 보니까 네 멘트를 자꾸 놓치잖아, 지금. 건율! 건율! 너 오른쪽으로 와. 현수! 너 저기, 저쪽 왼쪽 가.
거기 저희 볼이었는데. 오케이, 소정아.
현수, 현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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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치지 마라. 오케이, 로이 해!
현수!
앞으로!
현수 가줘야 돼!
오케이, good!
아, 현수야, 더 뛰어야 돼, 현수야, 그래. 현수야, 조금만 더 뛰자. 얼마 안 남았어.
에이, 친구들 걸어 다닐 거야. 빨리 와, 공 쪽으로. 오케이, 시원이 거, 시원이 거 넘어왔다.
머리. 승민! 집중해, 좀. 낙차 지점.
시원, 시원, 시원. 골 나오잖아. 옆으로 쭉. 주원아, 앞으로 나가.
올려, 준민.
주원아, 라인까지 나가봐. 에이, 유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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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올려.
시원, 또 와, 또 와. 유건이 나가, 유건이 나가봐. 앞으로.
말.
오케이. Good!
머리, 그렇지. 가, 해!
현수 서 있어. Good. 해.
소정아.
건율.
앞으로.
됐다. 해, 가자.
아, 이거 뒤에서 갔어야 되는데, 소정아.
가자, 빨리 시작해.
인사드리고 와.
구미에 떠오르는 태양 LM유소년 축구클럽 더 높게.